2022년 10월 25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부터 2022 중간선거를 위한 사전선거가 실시됐습니다. 올해 1월 15일 칼리빌의 한 유대교 회당에서 인질극을 벌인 총격범에게 불법으로 총기를 판 달라스 남성이 징역형에 처해졌습니다. 최근 하이랜드 파크 일대 도로에 누군가 못을 뿌려놓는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미 주택담보대출은행협회 MBA가 내년 말에는 모기지 금리가 다시 5.4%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어제부터 2022 중간선거를 위한 사전선거가 실시됐습니다. 사전선거 일정은 어제부터 시작해 다음 달 4일까지이며 본선거는 11월 8일 화요일입니다. 텍사스 유권자는 올해 중간선거에서 주지사, 부주지사, 주법무장관, 토지위원, 농업위원 및 주회계감사관을 선출합니다. 또한 연방 하원의원, 주상원 및 하원의원, 주교육위원회 위원을 선출하며 각 지방 정부들이 발의한 관련 투표안에 대해 투표할 수 있습니다. 한편 올해 중간선거에는 총 36개 주의 주지사 선거가 예정돼 있는데 최고의 화두는 텍사스 주지사 선거입니다. 현 그렉 애벗 주지사가 3선에 도전하고 대항마로 민주당 베토 오루크 후보가 나선 상황입니다. 올해 1월 15일 칼리빌의 한 유대교 회당에서 인질극을 벌인 총격범에게 불법으로 총기를 판 달라스 남성이 징역형에 처해졌습니다. 어제 연방법무부는 33살의 헨리 마이클 드와이트 윌리엄스가 연방 총기 범죄 혐의로 약 8년의 실형을 선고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콩그리게이션 베스 이스라엘 유대교 회당 인질극 사건의 범인인 말릭 파이잘 아크람에게 총기를 판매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윌리엄스는 인질극이 벌어지기 이틀 전 달라스의 한 거리에서 아크람에게 반자동 권총을 $150를 받고 넘겼습니다. 최근 하이랜드 파크 일대 도로에 누군가 못을 뿌려놓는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이달 초 교외 지역의 고급 주택가인 하이랜드 파크의 도로 위에 못이 흩뿌려져 있다는 신고가 있었습니다. 마킹버드 레인과 베벌리 드라이브 사이의 로모 알토 드라이브에서 수백 개의 못이 뿌려져 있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이로 인해 하이랜드 파크의 일부 주민들이 자동차 타이어가 파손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한편 이번 사건의 목격자는 없었지만 과거 한 검은색 세단 차량 한 대가 도로를 달리는 동안 한 백인 남성이 창밖으로 도로에 못을 떨어뜨리는 모습이 목격된 적이 있습니다. 경찰은 이번 도로 위 못 투척 사건에 대해 아는 것이 있다면 신고할 것을 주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미 주택담보대출은행협회 MBA가 내년 말에는 모기지 금리가 다시 5.4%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어제 MBA는 2023년 말 모기지 금리가 5.4%로 끝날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프레디맥에 따르면 현재 30년 기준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 평균 금리는 6.94%입니다. 시장에서는 연준이 자이언트 스텝으로 기준금리를 현재 3.25%에서 추가로 올릴 경우 조만간 모기지가 7% 이상으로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를 예상하는 페드워치는 내년 5%대에 이를 것으로 보는 만큼 모기지는 8에서 9%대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25일 윤석열 대통령의 국회 시정연설을 보이콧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25일 국민의힘 지도부와 함께 박정희 전 대통령 묘소를 찾아 참배했습니다. 영국 최초의 비백인 총리인 리시 수낙 총리가 25일 런던 버킹엄궁에서 찰스 3세 국왕을 만난 뒤 정식 취임했습니다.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25일 통일교와의 관계가 잇따라 불거졌던 야마기와 다이시로 전 경제재생 담당상의 전격 사퇴로 혼선을 일으킨 것에 대해 의회에서 공식 사과했습니다. 지금까지 10월 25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 최은준이었습니다.